자, 일단 봄이라는 작품이랑 겨울들판을 거닐며 있는데 제목부터 보니까 첫 번째 가 작품 같은 경우는 봄이야, 봄. 계절이 그냥 제시되고 있지. 그러면 봄에 대한 뭔가 속성이라든지 아니면 봄에 느끼는 정서 이런 게 뭐 나올 확률이 높겠죠? 자, 나 같은 경우는 상황이 나오고 있어요. 이렇게 제목에 상황이 나오면 우리는 바로 파악할 수 있지. 화자는 뭐 하고 있어? 겨울들판을 거닐고 있다. 그러면 겨울들판을 거닐면서 아무 생각을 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어떠한 인식이라든지 무슨 깨달음이 드러날 거란 말이야. 그럼 거기에 좀 집중해서 시를 분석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작품 같은 경우는 뭐 크게 중요하진 않지만 보기를 일단 보면 3번 가봅시다. 3번. 3번. 자, 보기를 보니까 시에서 계절이라는 것은 중요한 요소로 작용하는 경우가 많은데 화자는 계절적 특성에 대한 인식, 이 인식을 바탕으로 다양한 의미를 끌어낸다. 그러면 계절의 특성이 나오고 지금 봄이죠. 봄의 특성이 나올 것이고 거기에 화자의 인식이 중요하겠구나. 우리가 잡으시면 되고 화자는 계절의 변화에 내포된 자연적 순환적 질서. 그러니까 시에서 자연 나오면 항상 나오는 이거 뭐냐 클리셰죠. 순환. 그러니까 순환을 잘 잡아야 돼. 인식하고 소멸했던 것이 소생. 거기서 희망의 이미지를 발견하기도 한다. 또한 계절의 변화로 인한 자연현상을 인간 삶에 관련지어서 그럼 확장시킨 거지. 계절의 변화로 인한 이 자연현상을 인간의 삶에. 결국 시라는 것은 진짜 자연을 말하는 시는 거의 없어요. 거기서 뭘 말하고 싶은 거야? 인간의 삶. 그죠? 그래서 우리가 읽을 때 그냥 자연 풍경이네라고 생각을 하시면 안 되고 거기서 더 확장시켜야 된다. 거기서 화자의 지향, 가치, 태도가 드러난다. 그럼 이거 우리 잡았으니까 한번 이대로 읽어봅시다. 자, 봄부터 볼게요. 이 두 작품 다 어렵진 않아요. 학교에서 해서 알겠지만. 봄. 이 정도면 다 잘 보이죠? 일단 읽어보자. 자, 얼음을 등에 지고 가는 듯. 일단 표현상의 특징 바로 보인다. 무슨 법? 듯. 처럼 같이. 아, 직유법 일단 바로 보이죠. 자, 그러면 얼음을 등에 지고 간다라는 건 무겁게 가는 모습이죠. 이미지를 여기를 잘 떠올려야 돼. 그래서 봄은 어때? 멀다. 그럼 지금은 뭐야, 계절이? 얼음을 등에 지고 가는 지금 겨울이죠. 그러니까 거리감이 지금 느껴지는 거야. 이해됐어? 아, 지금 겨울인가 보다. 아직 얼음을 등에 지고 가고 있구나, 계절이.
이때 먼저 든 햇빛에, 햇빛이 들었대, 햇빛. 개나리가 보실보실 피어서, 그러면 햇빛으로 인해서 먼저 들었어, 얘. 지금 거리감이 느껴져야 멀다고 느껴져요. 무겁기 때문에 봄은 아직 멀다고 느껴지는데, 먼저 뭔가 선수친 그 햇빛에 뭐가 피고 있어? 개나리가 보실보실 피고 있죠. 알다시피 개나리는 언제 피는 꽃이에요? 봄에 피는 꽃이야. 그래서 먼저 든 햇살에 이제 개나리가 파릇파릇, 그럼 뭔가 생명력이 슬슬 나오고 있다. 보실보실 피고 있다. 여기서도 우리 표현상의 특징 하나 잡을 수 있겠다. 보실보실 뭐야? 음성성장. 어떻게 수업했지? 대답할 수 있어야 돼. 자, 그래서 처음. 지금까지 거리감이 느꼈는데 처음으로 노란빛의 정이 들었다. 그럼 화자는 지금 이 햇빛, 먼저 든 햇빛에 개나리가 피는 이 노란빛을 긍정하고 있네요. 그럼 다시 말하면 봄이 오고 있다는 거죠. 봄이 오는 거를 긍정하고 있는 거죠. 여기서 또 노란을 통해서 표현상의 특징 하나 더 챙기면 색채야. 정이 들었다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 1년 같은 경우는 그냥 봄이 오는 모습이야. 먼저 약간 개나리가 보실보실 피는 그런 모습입니다. 갔다 오세요. 자, 2연 봅시다. 차츰 지붕이 겨울짐을 부릴 때도 되고 집 사이에 쌓은 울타리가 헐 때도 된다. 그럼 되고 된다 이렇게 되고 있는데 지붕이 겨울짐을 부린다. 좀 어려워. 이미지를 잘 그려봐. 집 사이에 쌓은 울타리를 헐 때. 이게 뭔 말이냐면 우리가 지금은 뭐야? 아직은 겨울이죠. 아직은 추워요. 그럼 우리가 집을 그려보면 이미지 그려. 자, 집을 그려보면 이 지붕에 뭐가 내려요? 눈이 있겠죠. 이 흰색이라 안 보이네. 회색으로 할게요. 그러면 겨울 짐인 이 눈을 부릴 때 이해됐어? 이런 이미지야. 또 집 사이에 쌓은 울타리가 헐 때. 그럼 생각을 해봐. 이렇게 지붕에 눈이 껴있다. 결국에 얘가 어떻게 될까? 눈이 흘러서 떨어지겠죠. 점점 날씨가 따뜻해지면서 이 눈이 밑으로 내려올 거 아니야. 지붕에 있던 눈이. 그럼 눈이 어떤 모양이 돼? 이렇게 쌓이겠죠. 뭐야 이게? 울타리. 어쨌든 겨울짐을 부릴 때도 되고 울타리가 헐 때도 된다라는 것은 눈이 어떤 모습이야? 녹고 있다라는 모습입니다. 이미지로 생각해 얘들아. 이거 어려워. 이해됐죠? 그러면 얘는 눈이 녹는 모습을 지금 이미지로 그렸다. 녹는 모습.
겨울짐을 부리는 모습, 울타리가 허는 모습. 됐어요? 근데 여기서 사람들이 그 이야기를 가장 먼 데서부터 시작할 때도 온다. 뭐가 와요? 먼 데서부터 시작할 때. 이런 얘기를 사람들이 해. 겨울짐이 부린다. 집 사이에 쌓인 울타리가 헐고 있다. 라는 이야기를 할 때 뭐가 와요? 그런 이야기를 시작할 때 봄이 오겠죠. 온다라고 했어요. 자, 3년 가봅시다. 쉬워요. 그래서 봄은 뭐라고 표현해? 사랑의 계절. 봄봄이란 작품도 정규 때 봤었습니다. 그래서 봄이 어때? 보통 사랑의 시작. 좀 봄의 그런 정취를 통해서 사랑을 느낄 수 있는 계절이라고 말을 하기도 하죠. 그 모든 거리가 풀리면서 멀리 간 것이 다 돌아온다. 자, 그럼 우리 보기에서 봤듯이 계절의 순환, 순환이란 말 들었죠. 거리가 점점 풀리면서 눈이 녹아가면서 뭐가 돌아? 멀리 간 것들이 다시 돌아온대. 서운하게 갈라진 것도 돌아온대요. 처음이 그 근원에서 돌아온다. 자, 여기 잘 이해해야 돼. 여기 좀 어렵습니다. 어쨌든 간에 봄이 왔어요. 봄. 봄이 오면 어떤 현상이 벌어져? 멀리 간 것들이 다 돌아오고 서운하게 갈라진 것도 돌아오고 근원에서 돌아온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어. 화자는. 일단 여기서 표현 하나만 잡으면 계절이라고 끝내고 있으니까 명사형 존경을 말할 수 있겠지. 우리가 평가원에서 자주 나오는 소리죠. 그리고 멀리 간 게 돌아온다라는 거는 뭐 이게 자연물, 뭐 새 이런 거가 될 수도 있고 따뜻해져서 다시 돌아오는 것들이 있죠. 따뜻함일 수도 있고 갈라진 것들도 마찬가지. 추워서 갈라진 것들이 돌아오죠. 근데 이제 마지막이 좀 잘 이해가 안 가요. 근원에서 돌아온다라는 말은 무슨 말이야? 근원에서 돌아온다는 말은 생각해봐. 봄이 시작을 했어요. 봄이 갔어. 뭐 여름, 뭐 가을, 겨울 뭐 이런 식으로 될 거 아니야. 그러고 다시 뭐가 와요? 봄이 오지. 그럼 근원으로 돌아온다가 맞지 않아? 생각을 해봐. 봄을 기준으로 봤을 때. 좀 어려운 얘기인데. 자, 지금 봄이 기준이야, 얘들아. 이 시는 봄이에요. 근데 화자는 왜 봄으로 돌아온다고 안 하고 그 모든 처음이 봄이잖아, 지금. 모든 처음은 봄이죠. 이 봄이 근원에서 돌아선다라고 했을까? 여기서 어떻게? 결국 봄에서 돌아서는 거죠. 봄이 다시 시작된다는 거. 봄이 간다는 거. 이해됐어? 발상을 좀 바꿔야 됩니다. 결국에 지금 봄이 와서 소생하고 그러다 이제 봄이 지나가면서 이제 소멸하고 다시 소생하는 것을 봄이 근원에서 시작된다라고 표현하지 않고 근원에서 돌아선다라고 표현했다. 그래서 여기가 좀 어려워.
어쨌든 간에 봄이 다시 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봄의 소생. 사연 갑시다. 그럼 여기서 우리 표현상의 특징 하나만 더 잡아보자. 반복되고 있어. 뭐가 반복되고 있어? 지금 씌워보니까 다 돌아온다. 멀리 간 것이 무엇 무엇이 돌아온다. 뭐뭇이 돌아온다. 뭐뭇이 돌아선다. 이런 거 뭐라고 해요? 유사한 문장 구조에서 반복되겠죠. 유사한 통사구조. 4연, 5연. 끝났어 이제. 어려운 부분 다 해결됐습니다. 자, 그래서 나무는 나무로, 꽃은 꽃으로, 버들강아지는 버들가지로, 사람은 사람에게로. 여기도 보면 뭐는 뭐로, 뭐는 뭐로, 뭐는 뭐로, 뭐는 뭐로. 얘도 뭐야? 통사구조 반복. 그죠? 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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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 마찬가지로 통사구조 반복. 얘가 돌아온다라는 겁니다. 멀리 갔던 것이 돌아온다고. 갈라진 것이 돌아온다고. 이게 뭐야? 봄이라고. 이게 봄의 속성이라고. 봄의 소생, 뭐 봄의 속성. 그럼 처음에 우리가 1년에서는 어떻게 느꼈어, 화자가? 봄은 멀다라고 느꼈는데 지금은 어때요? 봄이 돌아왔기 때문에 뭘 어떻게 느낄까? 가깝게 느끼겠죠. 죽은 것과 산 것이 서로 돌아서서 그 근원에서 상견례를 이룬다. 그럼 만난다라는 거잖아. 상견례라는 거는 서로 조화되고 순환된다라는 봄이 오면. 얘도 마찬가지로 고기를 끌어오면 생명의 순환. 자, 세 개 남았어요. 그렇게 꽃은 짧은 가을해, 계절 나왔으니까 일단 체크합시다. 가을에 어디쯤에 갔다가, 이 꽃이라는 것은 항상 피어있지 않아. 지금 특히 말한 위에서 말한 개나리 생각해봐. 갔다가 다시 돌아오는 거죠. 소멸했다 다시 소생하는 거지. 그러니까 꽃은 가을 해에 어디쯤 갔다가 사라졌다가 노루 꼬리만큼 길어지는 그 봄의 해에 따라서 몇 천리나 와서 오늘은 어느 주변에서 찬란한 꽃밭을 이루는 거야. 봄이 어떻게 했어? 어느새 봄이 온 거죠. 여기 두 개는 안 어렵죠? 가을에 사라지던 그 꽃이 어느새 어떻게 됐어? 꽃밭을 이루고 있다. 어느새 봄이 온 거죠.
그래서 마지막 년. 보통 우리가 이 겨울에 다락에서 묵은 빨래 뭉치도 풀려서 봄빛을 따라와서 산골짜기에서 겨울 산뼈를 씻으며 졸졸 흐르는 시냇가로. 여기서 보면 봄은 묵은 것이, 묵은 빨래 뭉치, 겨울에 묵은 빨래 뭉치들이 어떻게 씻어져서 시냇가로 가는 계절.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는 거야. 그럼 여기서 우리가 봤을 때, 자, 묵은 빨래 뭉치가 풀려서 그리고 산골짜기에서 이 묵은 것들이 약간 빨래하듯이 표현하죠. 묵은 것들이 씻겨져 나간다고 표현하고 있어. 무슨 법? 씻는 건 누가 하는 거야? 아, 의인법. 됐어요. 그래서 가는 김광석의 봄이라는 작품이었습니다. 크게 어렵지 않죠? 23분이네. 여기까지 할까요? 하고 쉬는 게 낫겠죠? 같이 보는 게 나아서. 가봅시다. 그럼 나는 제목이 뭐였냐 아까? 겨울들판을 거닐며야. 그럼 화자는 지금 겨울들판을 거닐고 있어. 응, 거닐고 있어요. 그래서 어떤 생각을 하겠죠. 어떤 인식과 깨달음이 나타날 거예요. 이거는 더 쉽습니다. 가까이 다가가기 전에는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어 보이는, 아무것도 없어. 아무것도 아니야. 아무것도 피울 수 없을 것처럼 보이는 겨울들판을 거닐며, 화자는 지금 겨울들판이라는 공간 속을 거닐면서 있어요. 근데 화자가 느끼는 이 겨울들판은 어때? 아무것도 피울 수 없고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다. 그럼 생명력이 있어? 이렇게 보인다라는 거는 생명력이 없는 거죠. 그죠? 그럼 얘도 마찬가지. 아무것도 없어 보이는, 아무것도 뭐뭐처럼 보이는, 뭐야? 통사구조 반복. 문장구조, 통사구조, 유사한 문장구조 또는 통사구조 반복. 가와 나의 공통적인 특징이 하나 잡혔죠. 표현상의 특징에서. 올라가 봅시다. 그래서 나는 겨울들판에 처음에 어떻게 생각해서 아무것도 없다. 마이너스로 생각했어요. 근데 매운 바람 끝자락도 맞을만치 맞으면, 그럼 이제 뭐 바람을 막, 뭐 겨울에 맞겠죠? 오히려 더욱 따사로움을 알았다. 되게 역설적인 표현입니다. 네, 생각해봐. 추우면 추울수록 어때? 뭘 더 느껴요? 따뜻함을 느낀다고. 이해돼? 겨울들판에서 매운 바람을 많이 맞을수록 그 속에 뭘 느껴? 따뜻함도 더 느껴진다고. 역설적입니다. 표현상의 특징. 역설적인 식.
결국에는 내가 처음에는 화자는 어떻게 생각했어? 이 겨울이라는 곳에, 겨울 속에는 아무것도 피울 수 없다, 아무것도 없다라고 인식을 했어요. 맨 처음 인식, 첫 번째 인식. 근데 이 겨울 속에서 뭘 느껴? 아, 따사로움도 있구나. 를 느낀다고. 그러면 뭘 느낀 거야? 아, 봄이 오고 있구나를 느낀 거야. 봄이 오고 있구나. 됐죠? 추울수록 오히려 따뜻한 게 더 따뜻하게 느껴지잖아. 자, 듬성듬성. 아직은 덜 녹은 눈발이 아직 안 녹았어. 덜 녹았어. 땅품 안으로 녹아들기를 꿈꾸며 이게 녹기를 꿈꾸면서 뒤척이고 논두렁 밭두렁 사이사이 초록빛 싱싱한 키 작은 들풀 또한 고만고만 모여 앉아. 저만치 거리감 좀 느껴지죠? 저만치 밀려오는 뭘 기다리고 있어? 햇살을 기다리고 있어. 그럼 지금 마찬가지로 봄을 기다리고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는 또 생명력이 드러나죠. 모든 생명들이 들풀, 뭐 밭두렁 사이에 있는 이런 들풀 또한 다 뭘 기다리고 있어? 봄을 기다리고 있는 거야. 아무것도 없다고 생각했던 그 겨울 들판. 자, 신발 아래 질척이며 달라붙는. 아직 겨울이니까 막 눈 같은 거 막 밟아보면 어때? 붙잖아. 그 흙의 무게가 삶의 무게만큼 힘겨웠지만. 아직 겨울이기 때문에 여기 구절에서는 어때? 이 흙의 무게가 삶의 무게만큼 힘겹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힘겹다. 겨울에서 느끼는, 겨울은 어떤 계절이야? 어쨌든 간에 고통스럽고 춥고 시련의 계절이잖아. 그렇지만 여기서만은 우리가 알고 있는 아픔이란 아픔은 모두 어때? 편히 쉬고 있음도 알아. 자, 그럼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 겨울들판, 겨울은 흙의 무게가 삶의 무게만큼 힘겹도록 느껴지는 곳이기도 하면서 또 어때요? 아픔은 다 잊고 편히 쉬는 쉼의 공간이기도 하다라는 거죠. 여기 이해돼요? 이 구절? 그러면 양면적인 공간이죠. 양면적. 그래서 겨울이라는 곳에 봄이 있는데 양면적인 속성이 이게 들어있다 말할 수 있겠다. 마지막이 제일 중요합니다. 여기까지 하면 그냥 겨울 속에서 봄을 발견했네 화자가, 이 정도로 끝나는데 여기서 멈추지 않아. 보기에서 봤죠? 결국에 우리가 자연 현상을 끌어들이는 건 뭘 말하고자 함이야? 인간 세상, 인간의 삶. 그렇게 나는 겨울들판을 거닐며 겨울들판이나 사람이나, 그러면 이 겨울들판 자연을 뭐로 확장하고 있어? 인간으로 확장하고 있습니다. 그럼 인식 자체가 뭐야? 겨울들판을 자연물이죠, 자연물.
내가 처음에 느꼈던 그 겨울들판을 뭐로 확장하고 있어? 사람. 인간의 삶도 똑같다라는 거야. 사람. 인식의 전환, 인식의 확장. 네, 이 겨울들판처럼 앞에 있는 그 경험은 뭐예요? 화자의 경험. 겨울들판을 멀리서 봤을 때, 그냥 처음에 잘 모르고 봤을 때는 어때요? 여기 앞에서 봤을 때. 가까이 가기 전에는, 지금 조건이 있죠? 가까이 가기 전에는 겨울들판을 어떻게 느꼈어? 아무것도 없어 보이고 아무것도 피울 수 없는 황량한 그런 공간으로 인식을 했다. 하지만 가까이 가보니까 어때? 아, 따사로움을 있었고, 따사로움을 알았고, 거기서 생명력을 보았고, 누군가 쉬고 있다는 걸 알게 되었다. 이해됐죠? 자, 그래서 여기도 좀 정리를 해보면 결국 화자의 깨달음은 뭐냐? 이겁니다. 겨울들판을 거닐면서 깨달은 거. 이 황량함 속에도 뭐가 있는 거예요? 결국에는 생명력이 있었다. 생명들이 기다리고 있었다라는 거. 그래서 가까이 다가서지도 않으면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을 거라고 처음에 생각한 거죠. 아무것도 키울 수 없을 거라고 처음에 인식한 거. 함부로 말하지 말자라고 결국에는 나 그렇게 살아야지 인간의 삶의 태도로 확장합니다. 나는 그렇게 살아야겠다. 마찬가지로 여기도 통사구조 반복돼 있죠. 다가서지 않으면 없을 거라고. 없을 거라고. 됐어요? 결국에는 깨달음. 이해됐죠? 나 같은 경우가 더 쉽죠. 나의 깨달음은 겨울 들판을 거닐면서 화자가 가까이 가기 전에는 몰랐던 것. 생명력이 없다고 황량하다고 느꼈는데 알고 봤더니 뭐야? 생명력이 있었어. 따사로움이 있었어. 누군가 쉬고 있는 거였어. 이거와 마찬가지로 어때? 사람도 가까이 다가서지 않으면 처음에는 야, 쟤랑 친구하지 말자. 쟤 별거 없어. 라고 생각하겠지만 가까이 가면 어때요? 그렇게 함부로 말하지 말자라는 교훈이 있는 겁니다. 됐어요? 잠깐 쉬었다가 문제 잠깐만 볼게요. 이거 할 게 많아서 35분, 36분에 시작할게요. 아, 너무 많이 쉬었다. 좀만 쉴라 했는데. 내가 이거 문제 조금만 볼게요. 좀 볼 게 있어서. 너네들이 이게 변형 문제여가지고 사실 기본 문제만 잘 풀어도 되거든. 여기 있는 것만. 학교쌤이 이렇게 모의고사 변형할 때는 문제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그래서 너네들도 그냥 학교 수업만 듣고 맞출 적도 많잖아. 오답이 좀 명확하다 보니까.
이거 보면 여기서 너네들이 좀 틀릴 것 같은, 만약 변형됐을 때 틀릴 것 같은 선지가 이런 겁니다. 1번 보면 가봐봐. 명사로 시상을 마무리해서 시적 여운을 드러내고 있다. 맞아, 틀려? 왜 틀려요? 명사형 종결 있어 없어 가에? 있어요. 그렇죠. 시상을 마무리했다는 거는 끝에를 봐야 돼, 얘들아. 끝. 왜냐면 여기에 있긴 있잖아. 명사형 종결 있어 없어? 계절이라고 나오긴 합니다. 근데 이거는 시행이죠. 시상이 아니라. 얘가 시행으로만 바꿔지면 맞는 선지가 돼요. 오케이? 아마 이런 식으로 변형을 하실 거야. 하나하나. 자, 2번. 가는 수미상관의 방식 있어요? 아, 이건 아예 없는 표현이죠. 자, 3번. 나는 청유형어미. 자, 청유형어미라는 거는 어떻게 끝내야 돼? 청유? 청유. 뭐만 하자. 자죠. 자로 끝나는 거 있어? 다 다로 끝나잖아요? 맞죠? 자, 공통점 봤을 때 가와 나는 모두 유사한 문장 구조가 반복되고 있다. 말할 수 있지. 어디에 쓰였는지도 알아야 돼. 그래서 뭐 어디 돌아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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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뭐로, 뭐뭐로, 뭐뭐로 이런 식으로 반복되는 부분이 있었고, 나 같은 경우에서는 없을 거라고, 없을 거라고 여기도 반복되죠. 그리고 아무것도 가진 것 없어. 피울 수 없을 것 같이 보이는 보이는 여기도 반복되고. 자, 5번. 가와 나는 모두 청자를 명시적으로 설정했다. 명시적으로 설정했다라는 건 뭔 말이야? 애들, 이 선지를 너네들 판단 그 기준이 뭐야? 명시적 청자. 그러니까 작품 속에 청자가 있어야 돼, 없어야 돼? 청자가 등장해야 됩니다. 등장 안 하죠? 자, 2번. 퀴어의 의미관계 파악하는 거, 너네들 이런 거를 좀 많이 틀리더라고. 자, 기역 개나리죠? 니은은 들풀입니다. 빠르게 눈으로 한번 풀어볼까요? 학교에서 이미 풀었겠지만. 몇 번입니까? 그렇죠. 자, 개나리는 햇빛과 들풀은 햇살과 대비돼요? 대비? 대비되지 않죠. 2번. 개나리는 처음과 들풀은 저만치와 근원적 외로움을 상징한다? 이것도 아니죠. 자, 기역의 보실보실, 니은의 고만고만과 어울려서 숭고한 희생? 희생 드러나요? 희생은 없죠. 생명력 환기는 있죠. 노란빛, 초록빛, 색 채워줘.
지금까지로 상실감 이런 거. 자, 쉬웠습니다. 3번. 눈으로 빠르게 풀어봐. 몇 번? 몇 번이에요? 이걸 외우고 있는 건 아니지. 얼마 전에 수업을 해가지고. 나머지는 다 맞습니다. 어, 3번 볼게. 3번만 볼게. 얘들아, 흙의 무게가 삶의 무게처럼 느껴진다는 건 무슨 의미였어? 겨울은 시련과 고통의 계절이었다. 흙의 무게가 삶의 무게처럼 느껴졌다라는 것이 거기서 희망의 이미지를 보는 건 아니죠. 겨울은 힘들다라는 의미였어. 됐죠?